이삼칠 전도와 감사와 하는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위에 계신 성도들과 축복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해 감사를 회복합시다.
이삼칠 전도를 위해 감사를 회복합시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삼칠 전도와 감사하는 생활이라고 정한 것입니다. 이삼칠 전도는 행복한 삶을 살며 자신이 누리는 행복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며 사는 것입니다. 그럼 행복이 무엇입니까? 행복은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함께 지낼 때 누릴 수 있는 것으로 부족함이 없이 만족하고 마음이 평안하여 흐뭇한 것입니다. 이러한 행복, 행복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누리고 전달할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제가 기도하며 깨달은 것이 감사하는 생활입니다. 제가 그리스도를 깨닫고 하나님 만나 행복한 삶을 살면서 가장 큰 변화는 불평, 불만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가 되어진 겁니다. 내 마음의 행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까? 이게 눈에 보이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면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가까운 가족이나 동료들 가운데 전도 대상자가 있으면은 그들에게 복음 전하기 전에 날마다 감사할 것을 찾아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뭔가가 이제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삼칠 전도와 감사하는 생활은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이삼칠 전도는 플랫폼을 만들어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겁니다. 플랫폼이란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 사람들이 찾아오는 시설이나 시스템을 말하는 거죠. 뭐 기차역이라든가 우물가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옛날 또 많이, 많이 모이, 모였잖아요. 그것이, 그것을 바로 플랫폼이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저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행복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행복하길 원하잖아요. 불행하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 모르고 사탄에게 종노릇 하며 살기 때문에 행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행복이 없다는 거죠. 그럼 사탄에게 종노릇하며 사는 게 뭡니까? 사탄이 만들어 놓은 함정과 올무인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삶을 사는 거죠. 모든 사람은 다 이 속에 있습니다. 자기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에서 빠져나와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 함께 지내면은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 하나님 만나 함께 지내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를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했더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삼칠 전도는 교회를 플랫폼으로 만들어 사람들이 찾아오도록 하는 전도 전략입니다. 우리 교회가 플랫폼이 되면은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가 가장 행복한 곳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교회 나오는 게 행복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플랫폼이 되려면 사람들이 원하는 행복을 나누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직 복음으로 치유되어 행복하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강화언약교회에 나오면은 행복해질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교회 가보자 그 얘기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우리 교회 행복한 교회면은 사람들을 교회에 나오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가 작지만은 뭡니까? 제일 좋은 교회라는 자부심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뭐 전도해가지고 막 큰 교회로 다 보내잖아요. 그렇죠? 아, 우리 교회는 작으니까 더 큰 데로 가봐라. 그거는 왜 그렇습니까? 그건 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내가 자부심이 있으면 뭡니까? 네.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야 전도가 되는 겁니다. 둘째, 감사하는 생활하는 사람은 자신과 주변 사람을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란 도움이나 인정을 받을 때 마음이 뭉클해지는 감정의 표현입니다.
사람이나 환경에서 오는 어려움에 대해 불평불만하게 되면은 인생이 불행해지는 거죠. 사람들은 왜 불행합니까? 늘 그 자신의 어려움을 불평불만하잖아요. 뭐 감사합니다 그런 사람 봤습니까? 거의 사람 헐뜯고 원망하고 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이 불행한 거죠. 그러나 작은 호의에도 감사하며 살면은 마음의 감사가 충만해지며 행복해집니다. 오늘 본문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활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들으면은 행복해지는 거죠. 힘이 들더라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어 도움을 주며 살 때, 내가 하는 일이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서 살 때 사람은 뭡니까? 힘들어도 그 속에서 행복을 느끼며 살잖아요. 셋째, 이삼칠 전도는 범사에 감사하며 행복한 생활을 할 때 되어집니다. 사탄의 종노릇 하던 삶에서 해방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도 마귀의 종노릇 하다가 해방되어서 이제 감사하며 살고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바로왕의 노예로 살다가 열 가지 저주와 재앙 가운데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날 해방됐잖아요. 그렇죠? 그 바로왕은 그 사탄 아닙니까? 그 마귀 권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해방되었어요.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로 살다가 해방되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우리가 그 해방된 건 뭡니까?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피를 바르지 않은 애굽 사람들의 모든 집에는 그 장자, 첫째가 다 죽었어요. 그리고 짐승들도 초태생은 다 죽었습니다. 피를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피를 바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집에는 뭡니까? 죽음의 사자들이 들어오지 못한 거죠. 여기에서 어린 양은 뭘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오직 복음이 된 것, 그게 또 얼마나 우리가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죠? 오직 복음이 됐잖아요. 그리고 세계 복음화에 인생의 방향을 맞추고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인생의 방향도 못 잡았잖아요. 그렇죠? 방황하고 있는데 우리는 뭡니까? 인생의 방향을 잡았잖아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하고 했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뭡니까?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데 우리의 방향을 맞춰 살도록 했잖아요. 그렇죠? 감사한 거죠. 이삼칠 전도를 위한 감사하는 생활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 감사의 생활을 하려면은요, 구원의 비밀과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내가 늘 인생 사는데 늘 흔들린다면은 그거는 감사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구원은 지옥 백성이 천국 백성으로 신분이 바뀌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라고 했어요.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된 거 아닙니까? 마귀의 자녀에서요. 신분이 바뀐 거죠. 그리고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와 믿음으로 받을 수 있, 있습니다. 에베소 이 장 사 절에 오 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뭡니까? 절대적인 하나님 은혜로 된 거죠. 그렇죠?
아멘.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예요. 그리고 구원의 확신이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실히 믿는다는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뭡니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이 늘 내 마음에 있어야 되는 거죠. 둘째, 응답의 확신과 인도의 확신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응답의 확신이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심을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도할 때요. 대부분 사람들은 뭡니까? 자기가 필요한 것을 위해서 열심히 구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이 그걸 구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이 역사하도록 해야 되는데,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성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죠. 강단에서 말씀을 주시면은 그 말씀을 이루는 분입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지금도 구원사역을 이루, 이루어지게 하시죠. 그 전도가 되는 일은 뭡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또 성령 하나님은 우리 몸을 성전 삼으시고 인도하시며 기도에 응답해 주시죠. 그래서 언약과 미션과 비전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말씀이 성취돼요. 그리고 구원사역이 이루어지고 기도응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때마다 하나님이 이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그리고 인도의 확신이란 실족하지 않도록 성령님이 인도하심을 확실히 믿는 겁니다. 우리 세상에 나가면은 나 혼자 사는 것 같이 생각이 되잖아요. 그게 착각이죠. 하나님이 늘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거든요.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눈이 열려야 되는, 그 영안이 열렸다는 거 아닙니까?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에 사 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늘 지켜주신다고 말하네요. 이런 말씀을 우리가 암송하면 뭡니까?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기도응답과 인도해 주심을 믿고 누리면은 감사는 당연히 따라오게 돼요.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요. 또 나를 지금 세밀하게 나를 지금 인도해 가신다. 이게 믿어지면은 감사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내 형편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뭐 인도해 가시지 않습니까? 이것을 믿으면 되는 거죠. 셋째, 사죄의 확신과 승리의 확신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사죄의 확신이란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확실히 믿는 거죠. 여러분이 과거에 어떤 죄를 졌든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다 용서하셨거든요. 내가 할 것은 믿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안 믿으면 뭡니까? 내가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으면 다 내려놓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사죄의 확신이 있으면은 죄책감과 두려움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고 사후에 받는 영원한 죄의 형벌에서 해방되었음을 확실히 믿게 되는 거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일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확신이란 무엇인가 하면요, 죄와 세상과 사망 권세를 가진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승리의 확신이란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확실한 믿음과 세상과 싸워 승리할 수 있는 확실한 믿음과 사망 권세를 가진 사탄도 이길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오십팔 절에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 와서 상처만 안 받으시면 돼요. 저도 될 수 있으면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상처 안 주려고 한다니까요. 의도적으로. 말도 잘 안 하잖아요. 왜 그래요? 말 잘 실수했다가 상처 줄까 봐. 그렇다니까요. 교회에서 여러분이 상처만 안 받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흔들리지 않는다니까요. 그리고 사죄의 확신과 승리의 확신을 갖고 누리며 감사하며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이십삼 절 이십육 절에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죄에 대한 확신, 승리의 확신이 있다면은 늘 감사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한 감사하는 생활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과 갈등이 없어지고 관계가 좋아집니다. 구원의 확신과 기도응답의 확신과 성령의 인도의 확신과 사죄의 확신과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살면은 어느 누구를 만나든지 감사를 찾아내는, 그 사람에게 내가 감사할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감사를 찾아내기 때문에 갈등과 다툼이 없어지고 사람 관계가 좋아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잠언 십육 장 칠 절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둘째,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게 됩니다. 날마다 강단의 메시지를 붙잡고 정세배의 축복을 누리면은 말씀 안에서 모든 문제에 해답이 나오잖아요. 또 인생의 방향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흔들리거나 낙심하지 않고 희망을 갖게 되는 거죠. 모든 상황 속에서 뭡니까? 희망을 찾아낸다는 말이에요. 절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복음이 없으면은 자꾸 사람을 보면 절망하게 되죠. 환경 볼 때. 근데 절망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뭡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laughs> 그 뭐, 거기서 희망이 찾아진다는 말이에요. 아, 저 사람에게도 뭡니까? 그 희망이라는 게 있지요. 모든 게 다 사람에게, 사람이 악한 건 아니잖아요. 그 악한 사람에게도 좋은 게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사람하고 같이 살고 같이 왜 지냅니까? 그래도 뭔가 좋은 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안 좋은 것만 보지 마시고 좋은 게 있다는 말이에요. 그 장점을 찾아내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힘이 있으면 돼요.
여러분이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 참 인간관계가 힘든 겁니다. 근데 내가 영적인 힘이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이 힘이 다 빠져 있으면은 진짜 힘든 거예요. 스트레스 받고. 근데 힘이 있으면은 괜찮아요. 그걸 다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는 뭡니까? 그걸 우리가 정시예배 드리면서 강단 말씀 드리면서 힘을 얻으셔야 돼요. 힘. 예배를 드리면서 뭡니까? 힘을 얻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셔야 되잖아요.
아멘.
마지막으로 주변의 사람들이 찾아오는 플랫폼과 전도가 됩니다. 오직 복음 하나로 만족하고 충분하며 부족함이 없는 행복을 누리면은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찾아오는 플랫폼이 돼요. 자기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의 삶을 살며 사탄의 종노릇하며 힘들게 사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불행했던 나의 삶을 얘기하고요. 그리스도를 만나고 내가 변화됐잖아요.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다 변화되거든요. 그러면은 행복해지거든요. 그럼 행복한 삶을 얘기해주면 돼요. 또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해지시면 돼요. 네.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행복하면은 모든 게 다 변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불행하면은 뭡니까? 모든 게 다, 다 안 좋게 보이잖아요. 근데 행복한 사람은 안 좋은 것도 다 행복하게 보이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게 치유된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인생 스토리거든요. 요걸 기록해가지고 포럼하면서 오직 복음 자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서두를 것도 없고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삶 속에서 감사거리를 찾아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있던 것도 어, 있던 병도 없어지고요. 있던 상처도 다 없어진다니까요. 내가 감사할 게, 그분한테 감사할 게 있다니까요. 근데 이게 눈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건데 여러분 진짜 은혜 받고 기도하시면 다 보이게 되어 있어요. 이번 한 주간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중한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